21레벨 원소의 순수한 스킬 사용 가능. 가보자 다시. 이제 플라스크 사용이거든. 이제 아까는 내가 실수해서 플라스크를 안 썼는데. 아, 야, 슬로우 걸려가지고 아하, 점프가 느려졌네요. 이거 좀 컨트롤 좀 어렵다는데. 이게 너무 정신이 없다. 일단 팅크 안 썼어? 아, 안 썼구나. 니미스 나왔다! 와우! 니미스! 야! 이틀 만에 니미스 나왔다, 얘들아. <laughs> 야, 이틀 만에 니미스 나왔어, 얘들아. 아, <laughs> 재밌다. 바로 가. 나왔다! 니미스 또 나왔다! 야! 니미스 하자마자 나왔다, 얘들아. 니미스, <laughs> 씨발, 또 나왔다. <laughs> 아, 너무 재밌는데, 게임? 야, 우버 포식자로 존나 재밌다. 니미스 하나 추가. 니미스 4개잖아, 이러면. 니미스 4개. 아까 하나 나온 거 내가 추가 안 했네. 오늘 버그 있는 거 아니야? 확률 버그? 얘들아, 우버 포식자 빨리 돌아라. 오늘 확률 버그 있나 보다. 또 나왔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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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2연속으로 나왔어! 니미스! 야, 뭐야, 이거 니미스 하나 또 나왔어! <laughs> 야, 이거 뭐야! <laughs> 미쳤다, 니미스. <laughs> 니미스 공장장인데, 나? 계속 나오는데, 니미스가? 나왔다! 자, 오늘도 도박맨은 오늘도 운이 좋습니다. 자, 토파즈 반지. 자, 9트 만에 나왔죠? <laughs> 니미스 9트 만에 오늘도 뽑았어요, 하나. <laughs> 히든 근다서면 겁나 세긴 하겠지.
야, 니미스 또 나왔다! <laughs> 니미스 또 나왔다! 아, 개꿀맛. 오늘도 니미스 데이. 야, 근데 필터 올리니까 니미스 안 보여. 혹시 여기 들어왔는데 아이템을 안 준다? 그러면은 필터를 얘들아 점검해봐. 야, 뭐니? 네버싱크 오티어로 하면은 이거 나오니? 오티어로 하면? 오티어로 하니까 나오네? No 필터로 할래. 그러게, 나 니미스 공장장 해야 되나봐. 석강 필터는 니미스 안 나와? 또 나왔다! 니미스 2연속이다! 야, 나 니미스 공장장이야, 얘들아! <laughs> 니미스 두 판 연속으로 또 나왔어, 오늘도! <laughs> 나를 죽여라. 아, 피자. 오늘 내가 가는 피자집이 서울행 피자집이라는 곳인데, 거기 요일 피자라고 해당 요일에 엄청 싸게 파는 피자 있거든? 오늘 고구마 무스 피자인데, 나 태어나서 고구마 무스 피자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맛있니, 얘들아? 먹어본 사람. 아, 니미스 또 나왔다. 니미스랑 금단주얼이랑 같이 나왔다. <laughs> 야, 나 그냥 우버 충주기만 우버 포식자만 할까, 얘들아? 우버 포식자만 하루 종일 하면은 계속 돈 벌릴 것 같은데? 공격의 치명타 확률 아니야. 이러면은 공속이랑 격분 둘 중에 하나인데? 최대치. 아, 떴다! 아, 드디어 떴다, 얘들아. 아, 격분 충혈 최대치 최대 5%. 아, 드디어 떴다. 와. 야, 이게 뜨네. 5개로 하자, 그냥. 아, 마피 맞추고 싶다, 너무. 오, 헤드헌터 나왔다! 오, 야, 헤드헌터 나왔다! <laughs> 야, 하자마자 헤드헌터가 나오는데? 뭐야, 이거? 아, 마법사, 헤드.
와, 또 나왔어, 헤드헌터. <laughs> 야, 헤드헌터 또 나왔어. 뭐니 오늘? 야, 마피는 안 나오는데 헤드헌터는 계속 나온다 오늘. 야, 헤드헌터 두 번째. 뭐가 있지? 오라? 치명? 어? 야, 성공했는데? 치명! 플라스크. 속도. 배율. 야! 이 플라 떴다, 얘들아. 아무 플라스크나 효과를 받는 동안 이동속도 8% 증가. 치피배 22% 증가. 플라스크, 플라스크. 괜찮은 건가, 이거?